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캠핑고고입니다. 자, 여러분, 자, 오늘 여러분들께 멋진 아이템 하나 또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사용 리뷰입니다. 이거는 자, 지금 이 계절에는 꼭 필요합니다, 여러분. 꼭 필요합니다, 진짜. 특히 땀이 많으신 분들, 땀이 많고 또 특히 열이 많으신 분들, 또 여름, 봄에 이때 산행하시면 땀을 줄줄줄 흘리시는 분 계시죠? 자, 그런 분들, 그리고 또 봄, 여름, 가을, 때로는 뭐 겨울까지 뭐 사계절로 이건 이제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특히 봄, 여름에는 완전 필요하다. 자, 산행이나 뭐 트레킹, 백패킹, 예, 무조건 꼭 필요한 아이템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요겁니다. 방울, 방울같이 생긴 거. 자, 자, 이거는 뭐냐면, 자, Sea To Summit에서 나온, 자, 타올입니다. 타올. 에어라이트 타올이라고 합니다. 에어라이트 타올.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또 걸 수 있도록, 걸 수 있도록 이렇게 또 되어 있죠. 배낭에 걸 수 있도록. 제가 오늘 이 배낭을, 소형 배낭을 제가 지금 이불로 메고 있습니다. 이 배낭에 보면 제가 이게 하나 달려가 있죠. 타올이. 자, 항상 달고 다닙니다. 자, 제가 이 타올을 처음에 쓰고 깜짝 놀란 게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S 사이즈거든요. 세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X, medium, large, 아, 네 가지네. 엑스라지까지 있습니다. 요거는 지금 S 사이즈입니다. S 사이즈는 가로 세로가 어, 삼십육 센티미터, 미리로 하면 삼백육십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자, 한 요 정도 됩니다. 요 정도 되고요. 어, 요 안쪽에 보시면, 어, 똑딱이 단초가 돼 가지고 이렇게 분리되거든요. 분리됐다가, 어, 다시 이렇게 또 이렇게 해가지고 밑에를, 어, 이렇게 쪼아줍니다. 밑에를 쪼아주게 되면 이렇게 해서 이제 달고 다니면서 이제 얼굴을 이제 이렇게 닦는 거죠. 얼굴 닦고 또 이렇게 달고 다니면 뭐 그런 용도입니다, 용도가. 근데 이거는 일반적인 보편적인 이제 그렇게, 어, 등산 타올, 어, 이렇게 다 나오죠. 이렇게 비슷하게 또 모양도 좀 비슷한 모양 나오는데, 어, 이 원단입니다. 이 원단.
어, 이 원단이 마이크로파이버라는 원단입니다. 정말 흡수력이 정말 뛰어나고 정말 빨리 마릅니다. 와, 정말 놀랄 만큼 그런 제가 체험을 했거든요. 제가 뭐 이거 말고도 타올을 한 몇 가지 제가 다 사용을 해봤습니다. 조금 이름 있는 제품들 제가 다 사용을 해봤는데, 와, 이거만큼 땀을 빨리 마르고, 그리고 여러분 이거 이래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주먹을 이래, 주먹을 짚고 딱, 딱 짜면 정말 잘 짜집니다. 땀이 쫙 빠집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는 또 그렇게 흡수력이 좋다. 일 번, 흡수력이, 흡수력이 너무 좋다. 이 번, 이 번은 어, 마이크로파이버 이 원단 자체가 속건성입니다. 완전 잘 마릅니다. 자, 보십시오. 제가 이렇게 등산을 다니다가, 어, 이렇게 풀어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땀을 닦지 않습니까? 땀을 닦고, 목에도 닦고, 이래가지고 또 등산을 하시게 되면, 등산하는 중에 이게 또 마릅니다. 이게 등산하는 중에, 산행 도중에 이게 또 말라요. 잘 마릅니다. 이거 만약에 땀이 너무 많이 났다, 진짜 이렇게 딱 해가지고 주먹 한번 쥐면은 물이 뚜두두두두 진짜 잘 떨, 물이 뚝뚝뚝뚝뚝 떨어집니다. 다른 거는 짤 하면 이렇게 짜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 안 짜도 됩니다. 이거 이래가지고 그냥 한번 쫙 짜고 한번 털털 털고 다시 닦고, 그러면 가다 보면은 마릅니다. 햇빛에 조금만 노출되면 금방 말라버립니다. 이거 그만큼 속건성에는 굉장히 뛰어납니다. 속건성. 제가 놀란 건 흡수력과 속건성에 놀란 타올입니다. 이 타올은 정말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뭐 이 저 리뷰하면서 뭐 와 강력 추천 이런 말 제가 잘 안 하거든요. 그런데 이 제품 제가 정말 추천해 드립니다. 자, 요거는 요래 가지고 안에 넣을 때는 뭐 이렇게 솔솔솔 넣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싹 이렇게 넣고 요래 갖고 솔솔솔 넣으시면 됩니다. 넣고 한 조금 이 정도 남가 놓고 요거를 이제 스트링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만약에 한다면 나중에 풀 때는 요걸 잡고 그냥 이렇게 나오고 또 이렇게 좀 쪼아주고 요렇게 자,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맨 처음에 우리가 맨 처음에는 산행할 때 이렇게 풀고 산행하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이제 단연 수납된 상태로, 패킹된 상태로 이제, 이제 산행을 하겠지. 이렇게 잡아 넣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다 안 잡아 있습니다. 이거 한 절반 정도? 한 절반 정도 잡아였지. 아, 요 정도. 요 정도 잡아였고, 자, 이래가지고 이제 산행합니다. 산행하다가 덥다? 그러면 풀어가지고 땀 닦고, 자, 땀 딱 닦고, 그리고 이거 뒤에 보면은 뒤에서 딱 땀이 또 줄줄줄 목으로 타고 막 흐르고 이렇게 이렇지 않습니까? 요걸 이래 가지고 목을 이렇게 딱 이렇게 감싸고 목을 이렇게 있으면은 정말 땀 흡수 잘 되거든요. 자, 그래 가지고 한번 쫙 짜고 다시 또 탈탈탈 털어 가지고 산행하시면 또 마릅니다. 이게 마르면은 또 중간중간에 또 땀 닦고 머리도 좀 닦고, 예? 그렇게. 자, Sea To Summit, 자, Sea To Summit에서 나온, 자, 에어라이트 타올입니다. 사이즈는 S 사이즈고요. 제일 작은 사이즈입니다. 자, 요 가격이 또 궁금하시지? 가격도 뭐 적당한 가격입니다. 요거 지금 인터넷에서 사시면 한 만 원 정도면 아마 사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만 원. 만 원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만 원에서 뭐 한 만 몇천 원, 뭐 만 원, 하여튼 저는 만 원 정도 주고 샀습니다. 이거 만 원. 그러니까 자, 이 제품 여러분 제가 강력 추천합니다. 많은 타올들이 시중에 나와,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는데 가장 가볍고 스마트하고 또 들고 다니기도 편리한, 정말 작죠? 작은데 기능은 대박입니다. 자, 요렇게 색깔은 회색, 파란색, 오렌지색 이렇게 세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자, 어, 실사용 리뷰 간단하게 자, 드리고 싶은 이 제품이 어, Sea To Summit 어, 에어라이트 타올입니다.
Sea To Summit 에어라이트 타올. 솔직히 뭐 여름에 땀 흘리면 손으로 이렇게 계속 닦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고, 손으로 닦는다 하더라도 어, 쾌적, 어, 쾌적하지 않죠. 이렇게 계속 닦아내고 눈에, 눈에 들어가면 또 눈 닦아내고, 그래 큰 타올 이렇게 또 옆에 차고 다니기도 또 번거롭고, 그런 타올들은 또 금방 또, 또 젖게 되면은 또 무겁습니다. 무겁고, 그런 것들은 이제 단점들을 다 보완해서, 어, 만든 타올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자, 여러분, 자, 오늘 자, 여러분들께 소개드린 Sea To Summit의 에어라이트 타올이었습니다. 자, 이 타올 또 여러분들께 오늘 또 리뷰했습니다. 여러분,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다음에 더 좋은 아이템 또 제가 또 써보고 정말 좋았던 것들, 참 이 제품은 괜찮다 하는 것들은 여러분들께 공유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거는 서로 나눠야 되니까 <laughs> 맞죠? 자, 그래서 제가 최대한 써보고 괜찮은 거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리뷰하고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캠핑고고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